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아, 이월도 벌써 어느새 후딱 지나갔어요. 이월달이. 그래서 이제 앞으로 며칠 남지 않은 이월, 이제 따뜻한 봄날이 오면요, 우리 다육맘들이 손도 몸도 <laughs> 마음도 바빠지는 계절이 오죠. 겨우내 추운 겨울을 베란다에서 또는 방에서 또는 옥상 박스에서 보낸 요 다육이들이 햇볕이 그리운 시기를 지나고 이제 맞이하고 있어요. 아, 다육맘님들이 마음이 어, 조금은 바빠지고 좀 급해지고 성급해지시죠. 이럴 때일수록 조심해서 어, 다육이를 잘 돌보셔야 돼요. 어, 저희 밴드 회원님들이나 구독자님들 가끔 글을 다시는데요. 어, 날이 따뜻하면 이제 엄마 마음으로 다육이들을 베란다도 꺼내고 또 뭐 걸이대도 꺼내고 이렇게 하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거든요. 겨우내 보내지 않던 다육이를 지금 더 많이 잃어버릴 수 있어요. 그 이유가 겨울에 볕을 보지 못한 다육아가들을 어, 너무나 바깥쪽에 햇볕이 보고 싶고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 꺼내 놓으시고요. 깜빡 잊어버리시고 밤에 들여놓질 않으시는 거죠. 그러다 보면 낮 시간에는 따뜻했던 이 기온이 밤에는 너무나 기온이 떨어져서 냉해를 입어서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된답니다. 그래서 다육맘님들이 햇볕에 내놓는 것을 예, 항상 신경 쓰셔야 돼요. 따뜻한 시간에 일정 시간만큼 늘려서 내놓고 하루에 두 시간, 그 다음 세 시간, 그 다음 네 시간 요렇게 내놓으셔야 되는데, 삼월달도 사실은 음, 실내에 있던 다육이들한테 그 바깥 바람이 햇볕에 또는 탈 수도 있고요. 냉해를 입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밖으로 내놓는 다육이, 예, 물을 듬뿍 준 상태의 다육이들은 절대 그냥 내놓으시면 안 돼요. 어, 밖으로 마구 내놓으면서 물도 듬뿍 준 아이를 내놓으면 우리가 생각할 때는 봄날이고 따뜻한 햇볕인데요. 다육이 애들에게는 추운 그런 또 냉해를 입을 수 있고 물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물기를 머금은 아이한테 햇볕을 강하게 쬐면 무름 현상이 올 수도 있어요. 여린 아이일수록 더 해요. 더 심하죠. 묵은둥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웬만한 그런 걸 이겨낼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어, 여기 지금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벤바디스 같은 이런 군생이나 묵둥이 이렇게 큰 아이들은 괜찮은데요. 어, 여리여리한 아기들, 네, 이제 뭐 이제 갓, 어, 세상 나온 지 일 년이 안 된 이런 아이들은 어, 햇볕도 찬바람도 봄바람도 예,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참 어, 다육이 키우는 게 손도 많이 가고 수고로움이 너무 많죠. 그래서 어, 정답은 없어요, 이것도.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자연의 섭리는 보니까 십이월 이십일 동지를 기점으로 해가 자연스럽게 지금 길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해 뜨는 시간도 일찍, 그 다음에 해지는 시간이 네 시 반에서 다섯 시, 지금은 여섯 시가 돼도 바깥이 훤하거든요. 그래서 요점을 또 정리한다 그러면 밖으로 나가는 다육이일수록 물을 많이 주지 않고 수분기는 적게 주셔야 되고, 햇볕을 보는 시간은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도록 하셔야 되고요. 어, 참 어려운 주문이고 부탁이죠. 그래도 어, 삼 일, 음, 삼월, 사월에 냉해와 햇볕 화상으로부터 보호를 하려면 꼭 지키셔야 됩니다. 어, 하우스 다육이 같은 경우는 추운 겨울에도 해만 뜨면 잠깐씩 볕을 받기 때문에 어, 화장, 화상을 입는 경우는 좀 드문데요. 그래도 이제 유월, 오월 볕이 되면 하우스도 화상을 입거든요. 그래서 우리 집에 있는 아이들은 베란다로 내놓을 때 두 시간 내지 세 시간 이렇게 보는 시간을 좀씩 늘리시고요. 옥상 같은 데 키우시는 분들은 어, 아이스박스 같은 거 이용하셔서 그 안에 넣고 햇볕 보고 나머지 시간은 어, 예를 들어 뽁뽁이나 이런 그 랩 같은 걸로 싸주시고, 그것도 일정 시간 지나면 예, 가리개로 차단해 주셔야 되죠. 어, 저희들 이렇게 하우스에 보면은 검은색 그 빛 차단이 있죠. 오십 퍼센트. 그 차단을 잠깐 잠깐 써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겨우내 잘 지켰던 다육이들을 어, 이제 봄볕에 망가뜨리지 않고 어, 잘 가는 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하우스에서 햇볕을 잘 보던 다육이들도 이렇게 이제 피해를 볼 때가 있는데요. 그 내부에서 베란다에서 간접해만 보던 우리 다육이들 또는 내부 방에서 있던 아이들은 더더군다나 삼월달 햇볕에 마음 놓고 오래 방, 어, 노출시키면 안 되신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 볕을 잠깐 잠깐 나들이 하는 정도로 해주시고요. 정말 다육이를 바깥에 맘 놓고 내놓는 건 사월 십오일이 지나야 되고요. 오월달 정도가 돼야 안심을 하는데, 예, 요때부터는 또 화상을 또 열심히 우리가 막아줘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서요. 겨우내 잘 보호한 다육이 봄나들이 많이 실패하지 않도록 꼭 기억하세요. 어, 또 사월 달에도 갑자기 눈이 쏟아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 잊지 마시고요. 어, 행복한 다육이와 함께 즐겁게 살도록 노력해 봅시다. 자, 우리 다육이들 강해져라, 강해져라. 예, 우리 다육아가들아, 이야! <laughs> 네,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렇게 다육이 키우는 애로점이 많아요. 그죠? 어, 제가 오늘은 어, 노파심에 이렇게 많은 또 얘기를 주저리 주저리 해봅니다.
실질 밴드에서도 그렇고 구독자님들도 그렇고요. 어, 요즘 같은 날씨에 내놨다 냉해 입혔다는 아이들, 요단강 건넜다는 아이들, 네, 완전히 예, 물, 물이 돼서 바뀌었다는 안타까운 얘기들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많은 주문을 외워봅니다. 자, 이쪽에 있는 아이들, 예쁜 아이들 한번 오늘도 볼게요. 자, 이 아이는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공부하는 것과는 다른 가이아라고 제가 초기에 산 아이인데요. 참 색깔이 예뻐요. 어, 제가 갖고 있는 가이아하고는 전혀 느낌과 필이 달라요. 그렇지만 이렇게 예뻐요. 아마도 가이아와 또 어떤 아이를 교배해서 만든 가이아지 싶어요. 예, 오리지널 가이아는 아닌데 이 아이도 제가 살 때 모주를 보고 샀거든요. 그 모주가 너무 이뻤어요. 근데 어쩜 이렇게 자구를 안 내줄까요? 그래서 적심을 한번 해볼까요? 이런 마음이 들어요. 자구를 안 내줍니다. 지금 다른 아이들은 자구를 되게 순풍순풍 내주는데 아주 깍쟁이 같은 가이아랍니다. 네, 자, 여기는 예, 이너미스, 자, 이런 아이들이 있고요. 블루 엘프가 아주 예뻐요. 음, 따글따글하니 작고. 자, 여기도 블루 엘프 있는데 한번 볼까요? 자, 블루 엘프를 보세요. 요렇게, 예, 어쩌면 이렇게 솔방울 같이 아주 야물딱지네요. 자, 이 아이는 러블리 로즈네요. 러블리 로즈. 색감이 핑크핑크하네요. 자, 이렇게 러블리 로즈가 있고요. 아, 블랙스완도 있고요. 네, 자, 여기 이 아이는 헬리아 종류죠. 헬리아. 네, 이런 모습. 네, 멀로입니다. 아, 저희 파랑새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제가 베란다에서 키우면서 이 파랑새 여러분들한테 항상 많이 소개시켜 드렸던 아이고, 어, 치마를 입는다 했는데요. 여러분, 파랑새가 정말 물을 많이 안 찾아요. 이 안쪽 구석에 있어서 물을 거의 잘 못 먹거든요. 근데 목대 보실까요? 이렇게 생겼고요. 치마는 알아서 위로 다 올라갔고요. 우리가 정말 다육이에게 물을, 예, 좀 아껴 주어야 되는 게 맞아요. 파란색 이렇게 목대가 멋지게 생기면서 이렇게 잘 커졌고요. 여기 블루 엘프는 아마 저 초기부터 보신 분들 알죠? 화단에서 키워서 시퍼러둥둥 했던 블루 엘프예요. 근데 이렇게 굳어졌고요. 그 다음에 그때 당시 키우던 휴밀리스 있어요. 휴밀리스. 제가 이 휴밀리스는 어, 이벤트 우리 구독자님들 아마 오백 명, 천 명 이벤트 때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주고 저도 키운 아이인데 이렇게 말강말강하게 예쁘게 컸답니다. 음, 그때 키우던 나나우꾸미니.
이렇게 있고요. 나나후쿠미니도. 그 다음에 파랑새가 또 있습니다. 그때 키우던 파랑새예요. 그대로 키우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도 그때 키우던 파랑새인데요. 보시면 잎장이 이렇게 짧아졌죠. 물을 정말 많이 줄 시간이 없어요. 그냥, 어, 그냥 내, 내두는데, 자, 이 아이도 이렇게 목대 보세요. 이렇게 파랑새도 이렇게 목대로 잘 크고 있고요. 어, 그때 당시 그 짝꿍이들 그냥 그대로 키는데, 자, 카시오 적금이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컸어요. 그 다음에 요 아이도 제이드스타, 정말 쪼꼬미 제이드스타인데, 어, 보시는 것처럼 세월이 오래 가니까 옆으로 크게 크진 않았지만 대신 색감 보세요. 예, 요렇게 크고 있네요. 요 제이드스타는. 네. 그 다음에 제옥과 자제옥인데요. 제옥이가 곧 꽃망울을 터뜨릴 것 같아요. 네, 요 아이는 자제옥입니다. 자제옥도 이렇게. 자, 요 아이는 샬롯입니다. 샬롯. 색감이 정말 예쁜 샬롯. 자, 레인드랍이죠. 레인드랍. 네, 레인드랍이 저 아이 말고도 또 있는데요. 아, 레인드랍 있어요. 우리 세영님이 준 레인드랍. 올해는 물이 요렇게 들었네요. 레인드랍. 예, 드랍도 지금 많지 않고요. 자, 대신 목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레인드랍. 이제 물이 벌써 이렇게 빠졌을까요? 네, 여기도 로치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예쁜 월금입니다. 월금. 월금도 참 물들미 예뻐요. 그죠? 월금을 만나면 여러분들한테 공부하고 싶어요. 가격은 착하고, 네, 아주 기쁨을 주는 예쁜, 어, 요런 아이고요. 지젤입니다. 지젤도 물이 좀 빠졌네요. 자, 별의 눈물, 네, 백화입니다. 적화는 폈죠. 그죠? 별의 눈물, 백화. 또 벤바디스, 아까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벤바디스 색깔 참 고와요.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자, 에보니금 있고요. 에보니금. 멀러도 그때 키우던 멀러 그대로 얼큰이 멀러 가을에 분갈이 해주고 한참 동안 뿌리 내리느라고 고생했는데 이제 뿌리를 내린 것 같아요. 모습이. 네. 아, 저희 임팩트. 이 아이는 최근에, 예, 가을에 갖다 심은 아이인데 이렇게 계절금이 들어왔는데요. 그건 나름대로 이렇게 또 멋스럽게 크고 있네요. 자, 요거는 네, 제 지인이 선물로 준 아이 에보니 잘 크고 있네요. 자, 이 아이는 파블로입니다. 파블로 군생. 자, 이렇게 파블로 군생 있고요.
자, 여기는 예, 루돌프입니다. 루돌프 메비나금. 그 다음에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너무 예뻐서 슬픈 다육이. 그때 제가 영상 올려드렸는데 이 아이는 어, 살아날지 죽을지 모르지만 일단 요런데 검은색이 이렇게 어, 사람으로 말하면 검은 예, 다크서클 같은 죽음의 그림자가 보이는데요. 거꾸로 보세요. 이렇게 예쁜 색깔을 낼 수 있을까요? 아마도 화분엔 물이 없었지만 다육이 잎장 자체의 수분으로 냉해가 온 것 같아요. 그런데 가기 전에 이렇게 예쁜 색깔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멀로입니다. 네, 근데 그때 영상 찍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아이는 갈 것 같다고. 이렇게 검은색을 안에서부터 조금씩 보여줘요. 이 아이는 뿌리를 뽑아서 손질한다고 살 수 있는 아이가 아니라 볼 수 있는 한 최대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피가르입니다. 네, 정말 짱 멋있습니다. 정말 멋있습니다. 피가르. 자, 여기는 캐롤입니다. 캐롤. 네, 시기가 지났죠. 캐롤을 부를. 자, 바이솔도 심어놨더니 이렇게 검게 자라고 있는데요. 요 바이솔은 이렇게 키워놓으면 가을쯤에는 여기에서 자구가 나와서 솔방울처럼 밑으로 졸졸졸 단답니다. 네, 사라힘에, 사라힘에. 아, 네, 우리 모건 뷰티가 드디어 꽃을 피우려고 붉은색을 이렇게 드러냈고요. 이 아이는 작년에 지인이 선물로 줬는데, 예, 작은 꽃 하나였는데 올해는 꽃이 무려 네 송이가 이렇게 달렸답니다. 세상에나 기특하죠. 네, 저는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과 또 예쁜 다육이들 보면서 어, 요런 저런 예, 부탁의 말씀을 많이 드렸네요. 라디칸스, 워터메리. 네. <laughs> 자, 오늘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사랑입니다. 눌러주시고요. 어, 전부자의 다육사랑 밴드에도 놀러오시고요. 자, 오늘 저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예쁜 다육이 다음 영상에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